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한 연약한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선포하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실제적인 그분의 치유의 손길을 경험하고 재림의 소망을 가지며 죄의 사함을 받게 되었다는 것은 마귀의 세력을 멸시하시는 하나님의 권세가 미치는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경험시켜 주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게도 하나님의 나라는 미래적인 완성을 앞두고 있지만 이러한 소망의 약속을 믿고 사는 사람들은 그 열매를 이 땅에서도 미리 맛보며 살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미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진 은혜의 왕국입니다. 우리가 매일의 생활 속에서 예수님과 같이 변화되는 경험을 할 때마다 세상에서 자랑하는 어떠한 권세로도 할 수 없었던 하늘에 변화시키는 빛을 맛보게 되는 것이고 날마다 하나님 나라는 신자들의 공동체 안에서 구원과 의의 계시와 충전시키는 참 생명으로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 믿음 안에서 이 은혜의 왕국의 백성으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죄와 반역으로 가득 찬 우리들의 마음들이 그분의 사랑의 주권에 날마다 굴복함으로 오늘 건설되는 이 은혜의 왕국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은혜의 왕국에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이 주님 안에서 평화롭게 회복되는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